이야, 이렇게 앤썸이 이렇게 시작되는 거구나. 이야, 잘 만들었어요. 네.
What? What the fuck?
안녕하세요. 저는 흥국게임 채널의 아델로입니다. 이에이에서 신작 게임인 앤썸이 출시가 되었는데요. 일단 결론부터 말씀하겠습니다. 나는 이 게임을 같이 할 친구가 있고 시간이 많고 그리고 커스터마이징과 기계를 좋아하신다면 네, 추천해드립니다. 제가 앞서 말한 것들의 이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합시다. 첫 번째, 같이 할 친구가 있어야 한다. 앤썸은 자블린이라는 슈트를 입고 출격하게 되는데요. 게임이 시작하자마자 스폰되는 장소가 있는데 그 위치는 자블린의 위치와 상당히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과정을 스킵을 하려면 파티 플레이를 해야 되는데요. 친구가 있어야지 역시 파티 플레이를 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이 게임에 하려면 친구가 있어야 된다는 이유가 이 이유입니다. 두 번째, 시간이 많아야 한다. 이 게임의 가장 큰 문제점이죠. 바로 로딩입니다. 게임 시작하자마자 로딩, 미션 시작 전 로딩, 미니 던전 들어갈 때 로딩, 미니 던전 나올 때 로딩, 미-, 팀이랑 멀어져서 텔포 되는데 로딩, 게임 종료 후 로딩, 재련소 들어가는데 로, 로딩, 정비 다 끝나고 재련소에서 나올 때 로딩. 하... 네, 로딩 참 많아요. 그래서 시간이 많아야 합니다. 이 이유가 이거예요. 네, 이것 때문에 시간이 많아요. 네.
텔포 되겠네. 어, 아니네. 다 왔네. 오.
어, 제발 씨발 거.
<laughs>
<laughs>
텔포 되겠네. 어, 아니네. 다 왔네. 오.
어, 제발 씨발 거.
<laughs>
<laughs> 네, 다시 본론으로 넘어와서 세 번째 이유는 커스터마이징과 특색 있는 자블린입니다. 네, 이 게임의 꽃 컨텐츠라고 할 수 있죠. 자신의 슈트의 외형과 재질, 색상, 마모된 상태까지 바꿀 수가 있습니다. 이, 이 게임의 재밌는 컨텐츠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슈트마다 크기랑 외형이 달라가지고 커스텀하는 맛이 쏠쏠합니다. 제가 만든 커스텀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어떠셨나요? 게임 하고 싶은 생각이 드시지 않으신가요? 뭐 선택은 여러분이 하시는 겁니다. 자, 이젠 플레이 영상으로 마무리 짓고 저는 이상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람들이 막 조작감 진짜 어렵다고 막 그러잖아. 오, 야.
나 어디 있는지 아는데 그거.
어디냐? 네가 앞장서 그러면 따라갈게.
적기 있는.
그 침투 작전 세운다. 그 키 가지고 들어가기로. 그래갖고 그 비행 전.